네, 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내란 사건 재판이 열렸습니다. 오늘은 내란의 가장 핵심되는 인물이죠. 윤석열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에 대한 재판이 진행이 됐습니다. 전직 대통령에 대한 내란 사건이 되다 보니까 이 증인들도 참 쟁쟁한 인물들이 나오고 있죠. 오늘도 정말 쟁쟁한 인물이 나왔습니다. 조지호 전 경찰청장인데요. 지난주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소추, 탄핵 심판, 그래서 파면이 됐습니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파면당한 경찰청장이 됐는데요. 앞으로 그에 상응하는 내란에 관여한 만큼 처벌을 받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아쉬운 거는 경찰청장은 파면이 됐는데 행안부 장관은 탄핵이 안 됐다는 점입니다. 법무부 장관도 탄핵이 안 됐고요. 국무총리도 안 됐습니다. 말이 됩니까? 저는요, 내란 사건이 벌어졌다면 국무총리, 법무부 장관은 글쎄 그 내란에 적극적으로 개입을 했든 안 했든 내란을 저지하는 데 나서지 않았다면 그 자체로 이미 탄핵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 헌법재판소가 지나치게 탄핵이라는 부분에서 엄격한 태도를 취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자, 아무튼 앞으로 헌법재판소가 좀 바뀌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재판 얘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에 2분 뉴스 강지호 기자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윤석열 재판이 열렸죠?
네, 오늘 윤석열 재판이 열렸었고 증인으로서는 조지호 경찰청장이 나왔습니다.
조지호 경찰청장 지난주에 탄핵당했어요.
<laughs> 그렇죠.
예. 아, 내란 그 과정에 그 참여했던 공직자 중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파면된 공직자예요.
그렇죠. 사실 파면이 중요한 것은 연금과 좀 직결이 되어 있고 공직자로서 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이 막히기 때문에 중요한데 사실상 조지호 말고도 파면당할 사람들 많았거든요.
네. 그죠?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파면당해서 마땅할 사람들이 주렁주렁 있는데 조지호만 한편 좀 안 됐기도 해요. 근데 오늘 재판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유, 그럴만 했더라. <laughs>
안타까운 마음 쏙 들어가실 겁니다. <laughs>
예. 자, 보니까 끝까지 변명으로 일관했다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사실은 사령관이라든지 국무위원이라든지 이 사람들도 거짓말에 진짜 잘하거든요. 근데 조지호는 거짓말도 못하는데 다 티가 날 만한 거짓말을 계속 지금 하고 있었습니다.
네. 뻔한 거짓말을 하더라.
그렇죠. 그냥 재판 들으면서도 아, 조지호 거짓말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거짓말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저건 거짓말이야. <laughs> 아, 근데 본인은 그건 모르나요? 누가 보더라도 뻔한 거짓말이라서 눈에 띌 수밖에 없는데 본인은 모르나 보죠?
진짜 당장의 눈앞에 질문만 가지고 변명을 하니까 쭉 이 재판 흐름상을 놓고 봤었을 때 앞뒤가 맞지 않는 경우도 꽤나 있었다라는 겁니다.
앞뒤가 안 맞을 정도로 그러니까 거의 황당한 거짓말을 했다.
그렇죠. 섬세하지 못했어요, 거짓말이.
<laughs> 거짓말도 좀 정성껏 해야 되는데.
그렇죠. 정성이 좀 부족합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썸네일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썸네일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계엄 해프닝인 줄 알았다. 자, 윤석열도 계엄이 해프닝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 무슨 말인가요?
그러니까 안가에서 윤석열과 김용현 그리고 조지호, 김봉식이 만나지 않았습니까? 약 한 5시인가 7시경에?
네. 그렇죠.
예, 그때 만났었는데 당시에 윤석열이 조지호에게 계엄을 한다는 걸 이미 알려줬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안가 회동이 끝난 이후에 김봉식과 함께 자동차를 타고 이동을 하는데 둘이 대화를 나눴다라는 거예요.
아, 어허, 예,
그 중에 조지호가 계엄 이거 이야기 하는데 이거 아마 해프닝일 거다. 절대 일어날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다른 거를 준비했다라는 거예요.
잠깐만요. 이게 되게 황당한 얘기이기도 하고 되게 중요한 얘기이기도 한데, 자, 계엄 직전에 이른바 안가회동. 그러니까 안가회동이 두 차례 있었습니다.
네.
계엄 직전에 있었고 계엄 직후에도 하나 있었고, 자, 지금 얘기하는 계엄 직전에 안가회동인데, 자, 여기에는 조지호하고 김봉식, 경찰청장과 서울청장이 다 불려온 거 아니에요.
음.
자, 그런데 이 자리에서 윤석열이 나 계엄할 거야, 니들 준비해 라고 했는데, 조지호는 에이 안 할 거야, 무슨 계엄은 무슨 계엄이야 라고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김봉식이 뭔가 이런 거, 이런 거 준비해 합시다, 저런 거 준비합시다 했는데, 아 됐고 니 알아서 해, 나 몰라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 이게 말이 돼?
네, 이거를 조금 이제 자세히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 안가 회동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 당시에 윤석열이 종이에 막 적어가면서 열심히 설명을 했다라고 해요. 그림을 막 그려가면서.
그래가지고 그 이후에 이 외곽의 인원들을 이제 배치하고 보안을 유지하는 그런 지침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경찰들, 국회에.
음.
그런데 조지호는 구체적인 내용을 전부 다 부인을 해요.
어.
대통령이 만약에 그림을 그렸다라고 하면 분명히 실무자인 우리도 따라서 메모를 하고 그림을 그렸을 텐데 그런 그림을 그리지 않았다.
음. 음.
내가 A4 용지 가필될 흔적이 전혀 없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아니, 윤석열이가 지가 얘기를 했잖아. 내가 그림 그려가지고 설명해 줬다. 윤석열이 지가 그랬다고. 그러니까 윤석열이 계속 자기는 뭐 크게 한 게 없다라는 식으로 오리발을 내밀고 발을 빼려는 그런 태도인데, 그런 윤석열조차도 내가 했다라고 하는데 조지호는 그런 적 없다. 야, 좀 진짜 믿기가 당장 어려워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 A4 용지가 뭐냐? 김용현이 김봉식과 조지호에게 A4 용지를 나눠줬다라는 거예요.
어,
여기에 적힌 게 뭐냐? 2200 국회, 2300 민주당사라고 적혀 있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2200이면 뭡니까?
어,
10시, 밤 10시
아, 2200 밤 10시 국회
국회, 그리고 11시, 밤 11시 민주당사, 그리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적혀 있었는데 본인은 그거를 잘 안 봤다라는 거예요.
민주당사.
왜? 윤석열의 말에 집중을 하고 있느라 그 내용을 못 봤다라고 합니다.
윤석열의 말을 집중을 했는데 윤석열 말이 해프닝이라고 생각했다고요?
그러니까 약간 좀 이상한 게 봐봐요.
뭐야 이거? <laughs>
안가 내에서는 그 페이퍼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윤석열이 막 설명을 하니까 못 볼 수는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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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안가 회동이 끝난 이후에도 그 A4 용지 들고 나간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조지호와 김봉식 차량 같이 타고 있었을 때 분명히 A4 용지 상세히 봤을 것 같거든요. 근데 본인이 제대로 못 봤다라고 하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관용 차량을 가지고 김봉식을 내려준 다음에 본인의 간사로 갔다라고 합니다. 집이죠.
예,
그래서 와이프가 이 A4 용지를 봤다라는 거예요.
어이?
근데 봤는데 이게 일부러 딱 펼쳐서 본 게 아니라 두 번을 접었는데 그게 우연히 펴져가지고 꽃이라는 것과 MBC를 봤다는 겁니다.
예, 어.
와이프가.
와이프는 봤는데 그러면 조지는 못 봤대?
자기는 못 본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야 이거 뭐냐고 찢어서 갖다 버려라 라고 해서 그거를 찢어서 버렸다고 합니다.
어,
폐기했대요.
야, 이 무슨 말이야? 아니, 무슨 앞뒤가 전혀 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는, 그러니까 경찰청장 본인은 보지도 않았는데 부인이 보고서 찢어버려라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경찰청장 부인이 지가 뭔데?
그거 윤석열이 전달해준 문건이거든요. 이거를 와이프가 찢어서 버리라고 하니까 그걸 또 찢어서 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참 이상한, 이 나라 윤석열 정부의 공직자들 하나같이 이상해요. 이제 공직자 본인은 별 볼 일 없는데 부인들이 이렇게 많이 설치는 그런 나라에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laughs> 이게 뭐라고 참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는데 그걸 그렇게 주장을 해요?
네, 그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나온 게 꽃, 여론조사의 꽃입니다. 김어준 총수가 운영하는 그거 MBC 이런 단어를 목격했다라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추정해 볼 수 있느냐?
음, 음, 음,
이상민 문건과 같이 봤었을 때 언론사와 그리고 이 여론조사 기간을 단전다수와 관련된 것이 아닌가라는 추측이 들어요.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는 안 나왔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수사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참. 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그러니까 이 부분 단전 단수에 대한 얘기를 한 것 같고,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그대로 둔다면 단전 단수에 대해서 경찰도 알고 있었다는 얘기 아니야.
그래서 실제로 이상민한테 전화가 오기도 했었었죠.
그런데 물론 사실 이 부분은 조지호 경찰청장이 자기한테 유리한 대목이야. 지시를 받았지만 안 했다라고 하면은 유리한 대목인데 앞에서 워낙 다 모른다 모른다 하다 보니까 이걸 안다고 말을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제 생각에는 그 A4 용지 안에 보내기 매우 불리한 뭔가가 있으니까 그냥 아예 모른 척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아예 본 적도 없다.
그렇죠. 왜냐하면 아마 13개의 그 장소나 이런 것들이 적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분명히 경찰을 투입시켜가지고 통제하라는 지시일 확률이 매우 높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조지호가 지금 아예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지역에 경찰이 미리 가서 상황을 장악한 곳이 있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계엄 작전이 존재했을 수 있는데 그 부분이 공개되면은 조지호가 작살나기 때문에.
네, 작살나죠.
그러면은 어딘지 모르겠으나 이 A4 용지, 계엄 용지가 발견이 돼야만이 이 문제가 좀 풀릴 수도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야, 근데 참 비겁합니다, 조지호. 누가 보더라도 본인이 많은 일을 한 걸로 보이는데, 아니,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국회에서 보면은 경찰이 국회를 봉쇄한 건 군인이 아니었어요. 사실 경찰이었거든요. 그 우원식 국회의장이 담을 넘어간 것도 사실은 다 경찰 때문인데, 근데 그 경찰의 수장이라고 하는 경찰청장이 나는 모릅니다 라고 하면 너무 무책임하지 않나요?
조지호는 진짜 무책임하다고 제가 느껴지는 게 김봉식과 조지호 같이 차를 타고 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당시에 그래서 김봉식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비상계엄이나 유사 상황이 없으면 좋겠지만 만약에 상황이 생기면 대비해야 되지 않느냐.
음. 음. 음.
기동대나 이런 거 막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니, 그게 정상이죠.
그러니까 조지호가 그렇게 하라라고 했대요. 김봉식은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근데 조지호는 뭐라고 하냐?
음.
아, 당시에 차량은 같이 타고 갔는데 대화가 없었어.
기억이 잘 안 나. 그리고 내가 30년 동안 내 공직생활 했었거든? 근데 비상계엄 불가능해. 그래서 윤석열이 얘기를 했지만 나는 해프닝이라고 생각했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laughs>
말이 안 돼요, 여러분.
아니, 차라리 그렇게 거짓말 할 거면 나 같으면 이렇게 했겠어. 계엄을 하라고 하는데 내 경험상 계엄이 안 되는데 왜 계엄하려고 그러는지 어리버리 해가지고 난 뻥 쪄 있는 상태였다. 그래서 도대체 감이 안 잡혀가지고 이게 어찌 된 일인지 머릿속이 하도 복잡했다. 감이 안 잡혔다. 나 완전 패닉 상태였다. 그런데 서울경찰청장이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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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근데 무슨 말인지 머리 귀에 하나도 안 들어오더라. 그래서 그냥 알아서 하라 그랬다. 요랬으면 차라리 앞뒤 말이 맞아. 그렇잖아요. 사실 계엄 선포됐을 때 우리도 황당했잖아요.
황당했죠.
황당했지. 이게 사실 진실인 진짜인지 이게 현실이야? 이게 실화냐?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도 똑같았을 거라고 생각해보면 이게 실화냐 싶어가지고 벙찐 상태에서 뭐가 도대체 귀에 뭐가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았다. 그래서 뭐라 뭐라 하는데 내가 그냥 알아서 하라고 해버렸다. 그랬으면 차라리 이해가 돼. 근데 아무 말도 안 했다?
아무 말도 안 했다.
이건 아예 그냥 부인해버린 거잖아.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본인 진술 자체가 신빙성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한 사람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 또 한 사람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지 않고 있으면서 아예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말하면은 이번 같은 상황이 아니라도 누구나 구체적으로 말하는 사람의 더 신빙성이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경찰이면 그 얘기를 더 잘 알 텐데.
그렇죠.
근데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는 글쎄 뭐야 이거 바보도 아니고. 윤석열 쪽 사람들은 하나같이 바보 코스프레 하는 게 뭐 익숙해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실제로 당시 상황이 어땠었냐? 김봉식이 서울청에 19시 45분에 복귀를 합니다. 그래서 즉시 그 기동대 현황을 파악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계엄이 일어나기 전에 이 현황을 파악을 해서 4개의 기동대를 그 여의도 그 주변에 보냅니다. 이미 있었던 그 기동대를.
기동대를 미리 파견하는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5곳의 기동대가 있었는데 약 한 300명의 인원들이 국회 주변에 있었다라는 거죠. 이러한 상황에서 조지호는 본인도 경찰청으로 가거든요. 본인의 이제 집에 있다 경찰청으로 갔는데 그 이유가 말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김봉식은 서울청으로 갔을 거고 조지호는 집에 있다가 경찰청으로 갔어.
예.
그러면 이거 계엄 준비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근데 계엄 준비가 아니었다.
뭔 소리야?
아침에 대통령에게 마약과 관련된 보고하는 이런 사항이 있었다. 그래서 그거를 내가 준비하러 간 거지 계엄을 준비하러 내가 경찰청으로 간 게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마약과장 같은 사람도 불렀대?
그러니까 마약과장한테 엄청 혼냈다라는 거예요. 왜 똑바로 준비 안 하냐고. 페이퍼를 한 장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걸 매우 혼냈고 내일 대통령에게 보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약과 관련된 것을 준비하러 경찰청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럼 마약과장도 같이 오라 그래야 될 거 아니야? 그 밤중에 그러면 마약과장도 출근했었어야지.
그렇죠.
근데 그 얘기는 없잖아.
예, 그런 얘기는 쏙 빠졌다라는 거고, 그리고 저녁에 이미 윤석열을 만나가지고 대통령이 야, 나 계엄할 거야 오늘?
그러니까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거야, 이게.
하면 계엄을 준비해야지 왜 마약과 관련된 수사를 준비를 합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자, 이렇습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계엄을 얘기를 들었다. 근데 계엄이 안 될 거라고 생각했다. 근데 그랬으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계엄 한다는데 계엄 안 될 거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고민해야 되는데 갑자기 마약 준비를 했다? 앞뒤가 전혀 안 맞는 얘기죠.
약간 이런 거죠. 선배랑 저랑 방송을 하기로 했는데 제가 뭐 방송 오늘 안 할 것 같은데 하면서 그냥 스픽스 출연하러 간 거잖아요. 약속 다 잡아놓고.
<laughs>
사실 조지호 같은 경우에도 이미 윤석열과 약속이 돼 있는 거예요. 야, 오늘 계엄하니까 경찰들 준비해라잉. 이걸 했는데 아이, 윤석열 거짓말하네. 난 딴 거 해야지. 말이 안 되잖아요. 지휘 보고 체계상.
이거는 결국에 조지호가 계엄 준비를 했으면서도 안 했다라고 오리발 내미는 거예요.
그렇죠.
만약에 지가 진짜 그 계엄은 말도 안 되는 거고 나는 그냥 내일 마약 사건에 대한 보고할래 라고 했다면 그 밤중에 마약 과장이나 이런 사람들 불렀어야 돼.
그렇죠.
그리고 그 사람하고 통화한 기록이라도 나와야 돼. 근데 그것도 없이 난 마약 사건이 보고 준비하려고 준비하고 있었어. 말이 돼야 말이죠. 누가 봐도 이 얘기는 <laughs> 진짜 말이 돼. 아이, 다 신뢰할 수 없는 얘기를 하네요.
그렇죠. 신뢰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파면 안 당한 법무부 장관, 파면 안 당한 국무총리가 있는데 유일하게 파면 당한 이유를 알겠네. 이렇게 헛소리를 찍찍하는데, 아, 참. 이 조지호 경찰청장 이 사람 지금 저기 아주 아파요, 이 사람이.
그래, 혈액암 2기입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저기 난치병이고 생명을 뭐 담보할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봐주고는 있습니다만, 그래서 봐주고는 있습니다만, 이 사람도 진짜 감옥에 가 있어야 될 사람이죠. 아이, 참 무책임하기 그지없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 근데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그날 밤에 국회에 병력이 이제 국회, 그 경찰이 국회를 봉쇄했잖아요.
네.
그럼 그건 누가 한 짓이야, 그거?
그거는 이제 김봉식이 이제 기동대를 이제 5개를 보내지 않았습니까?
예.
그거를 조조에게 보고를 했대요. 그래서 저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라고 하니까 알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알겠다. 그렇겠지.
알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문제는 뭐냐? 나는 서울청이야. 김봉식은 나는 경찰청이야. 청장이야. 그리고 김봉식은 서울청장이야. 근데 이 실무 같은 경우에는 서울경찰청이 알아서 하는 거지 내가 뭐 지시 내리고 하는 거 아니야.
어?
그렇게 내가 그냥 승인만 해준 거기 때문에 나랑 관계가 없어라고 이야기합니다.
뭔 소리야? <laughs>
나랑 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실무를 담당하는 것은 서울경찰청이니까 그 사람이 뭐 알아서 잘했겠지라고 하면서 그래 보고가 들어와서 나 그냥 승인해줄게. 난 승인만 했어. 이 정도만 지금 대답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러면 서울청에 대해 지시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는 거예요?
그 직접적으로 지시 권한이 없다라고 해요.
미친놈 아니야? 아니, 경찰청장이 서울청장한테 지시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 여러분 이거 <laughs> 진짜 여러분 이게 맞나요? 이게 사실인가요? 이게 진짜 머리털 나고 처음 듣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보니까 웃기는 게 소방청장한테 그 행안부 장관이 지시할 권한이 없다라고 이상민이 그러잖아요.
이상한.
근데 뭐 그건 또 참 그나마 이게 그 소방방재청이 독립청이니까 그래도 들어줄 만한 억지였는데 서울청이 경찰청으로부터 독립된 청이 아니란 말이야.
네. 음, 음, 그렇죠.
근데 서울청에 지시할 권한이 없다? 야, 이거는 말도 안 되죠.
이런 변명을 하면서 뭘 덧붙이냐. 나도 서울청장도 해봤고 서울청장한테 보고도 해봤어. 근데 그거는 경찰청장의 업무가 아니야.
말 같은
서울청장의 업무고 내가 그냥 그 승인해준 거야.
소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군단장이 사단장한테 지시 내릴 권한이 없나요? 자, 육군참모총장이 각 군 사단장, 각 군단장한테 지시 내릴 권한이 없나요? 왜 없어? 다 있어. 근데 지금 이 사람들 얘기는 사단장이 할 일이기 때문에 군단장은 지시 내릴 권한이 없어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렇죠.
뭐 이런 개떡 같은 경우가 있냐고. 이런 얘기도 하는군요.
네, 맞습니다.
야, 참. 얘는 참 탄핵당해 싸다. 무능하다.
무능의 끝판왕이에요.
무능인데다가 되게 뻔뻔스럽네.
그렇죠. 저는 사실 조지호에게 기대한 것은 본인의 생명의 불이 점점 꺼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암이기 때문에.
네. 그렇지.
그러면 사실 사람이 과거에 잘못을 했다고 하더라도 좀 진실을 밝히기도 하고 좀 제대로 된 삶을 살고 싶을 것인데 조지호는 지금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마지막 남은 인생인데 이제 참 진실을 밝히고 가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될 텐데 마지막까지 오리발을 내미는 거네요.
그렇죠.
아, 뭐 이런 것들이 참 그 고위직을 차지하고 있었나 싶네요. 근데 조지호가 처음 경찰청장을 할 때부터 그 얘기는 계속 있었어요.
음,
조지호는 항상 보면은 책임을, 뭔 일이 생기면은 책임을 부하한테 떠미는 애지 책임을 지려고 하는 자가 아니다. 뭐 그런 얘기가 계속 있었는데, 뭐 그대로 맞아 떨어지네요.
음, 그렇죠.
이거 참, 이거 참 뭐 이런 사람이 참 경찰청, 경찰들이 참 불쌍하네요.
음, 그렇죠.
예. 참.
다들 어렵게 경찰 돼가지고 하는데 가장 대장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으니.
그러니까, 예. 윤석열은 뭐래요? 조지호가 이런 식으로 하면, 그럼 사실상 그러니까 조지호는 자기 책임 다 피하고 부하들의 책임이거나 윤석열의 책임이다 다 떠민 거 아니야.
그렇죠.
윤석열은 뭐래?
우선 윤석열과 조지호가 6번의 통화를 하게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윤석열 같은 경우에는 조지호에게 그 국회의원들을 들여보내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조지호는 첫 번째 통화 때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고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것도 저는 좀 공감이 가지 않는 게 결국에는 경찰들이 막았거든요. 그래서 국회의원들도 월담을 했었고 국회의장, 우원식 국회의장도 월담을 해요.
그랬죠. 그렇죠. 그렇죠.
당시에 우원식 국회의장 같은 경우에는 야, 나 출입해야 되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보고가 목현태한테 갑니다.
어허.
근데 목현태가 야, 우원식 들여보내지 마. 이래가지고 우원식 국회의장 월담을 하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봉쇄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봉쇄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결과적으로 윤석열의 지시를 따랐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윤석열 하자는 대로 한 거 아니야.
그렇죠.
근데 그 지금 조지호는 전부 다 이게 내 책임이 아니고 그 국회 경비대장이나 서울청장의 잘못이지 난 몰라.
아, 나는 뭐 리더로서 실무가 없어. 서울경찰청이 알아서 하는 거고 경비대장이 알아. 아니 그러면 너가 왜 필요한 건데?
그럼 서울 그 경찰청장 왜 필요한데 그러면?
진짜 왜 필요한데요?
야, 아이 <laughs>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는데. 그래서 윤석열은 그래서 그 보면서 뭐라 그래? 아무 말도 안 해요?
네, 오늘 제가 이제 오전만 재판에 들어갔다 왔는데 오늘 윤석열은 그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아니 근데 보통 지금까지 윤석열이 지한테 좀 불리한 얘기가 나온다 싶으면 득달같이 이렇게 시비를 걸고 막 나서고 그랬잖아요. 근데 오늘 이렇게 나선 게 없었던 모양이죠.
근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 윤석열의 이미 막 헌법재판소나 이미 이전 했던 말들이 본인한테 더 불리해요. 조지호가 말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굳이 윤석열이 나서가지고 막 반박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미 윤석열이 한 말이 <laughs>
그렇죠. 보시면 맨 처음에 안가 같은 경우에도 안가 회동 때도 본인은 지도를 그려가면서 했다고 하는데 조지호는 그게 없었다고 그러잖아요.
안가 회동했대. 그치. 없었던 거 하는 게 본인한테 유리하지, 윤석열한테도.
그렇죠. 윤석열은 본인은 그렸다고 하는데 이미 조지호는 완전히 은폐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아마 나서지 않았을 겁니다.
결국 요약하면은 조지호가 저렇게 오리발 내미는 게 윤석열한테도 유리했고, 윤석열도 사실상 조용히 잘한다, 잘한다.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했다. 그랬겠네요. 에, 참.
윤석열에게 유리한 증인이냐, 증인이 아니냐는 제가 명확하게 합니다. 윤석열이 나대면, 그러니까 윤석열이 증인에게 증인 신문을 하면 본인에게 불리한 거예요.
<laughs> 어, 어허, 어허, 어허,
홍장원, 곽종근, 본인에게 유리한 사람 거의 증인 신문 안 합니다. 뭐 여인형, 그 이진우 이런 사람 거의 원래 안 해요.
어, 어,
그래서 윤석열의 언급량에 따라 윤석열에게 유불리를 알 수가 있다.
야, 참, 그러네요.
그렇죠.
예. 야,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만드네요.
음,
아, 윤석열도 윤석열이고 조지호도 조지호고, 공직에 나서서는 안 될 사람이었는데 이런 사람들이 공직을 맡았고 그 결과 대한민국이 이렇게 나락으로 한번 빠질 뻔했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참 통탄스러운 일입니다. 아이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오늘 참 저기 그 이준수인가요?
네.
그 김건희의 그의 뭐라 해야 되냐? <laughs> 또 다른 토리 아빠?
야, 그 김건희의 그거죠.
<laughs> 네, 숨겨져 있는 어떤 남자, 김건희의 남자.
네. 네.
오늘 재판이 있었죠?
네, 오늘 이 이준수 씨의 도이치모터스와 관련된 재판이 있었는데요.
네.
오늘 준비기일인데 이준수 씨가 실제로 나왔습니다.
준비기일인데 안 나와도 되는데.
네. 근데 오늘 보니까 이제 수갑을 찬 채로 나왔었고 생각보다 등치가 좋더라고요.
오, 그래요?
예, 생각보다 등치가 좋고 키는 그렇게 크지 않았고 그리고 짧은 머리로 나왔습니다.
되게 조그만해 보였는데.
그래서 제가 봤더니 아, 그 김건희 씨가 빠질 만할 정도인가 싶긴 하더라고요. <laughs>
예, 오늘 재판 과정에서 특별한 내용은 없었고요.
예, 재판 과정에서 그렇게 특별한 내용은 없었고 그 내용이 방대하기 때문에 1월 21일 수요일 날 재판이 다시 진행된다라고 하고요. 이 두 번째 준비 기일을 거친 다음에는 바로 공판 절차로 넘어가겠다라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공판 준비기일 얘기를 하고 공판 준비기일은 2회로 끝내겠다.
네, 맞습니다.
자, 추경호도 오늘 공판 준비기일이 열렸다죠?
네, 맞습니다. 오늘 추경호도 준비기일이 열리게 되었는데요. 추경호는 오늘 불출석을 했습니다. 추경호 같은 경우에도 증거나 이런 것들이 약 3만 페이지로 매우 많았었고요. 이 열람 등사를 변호인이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35건 중에 5건밖에 안 했대요. 그래서 본인들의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다음 기일을 2월 9일 날 지정을 했습니다. 전 조금 안타까운 게 3주에서 4주 정도 걸릴 것이다라고 변호인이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빨리 해도 될 것 같은데 한성진 부장이 약간 너무 좀 스무스하게 좀 넘어가, 너무 변호인 측에 좀 유리하게 지금 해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 한성진 판사가 이재명 대통령의 그 선거법 사건 유죄 선고했던 그 새끼잖아.
네, 그렇죠. 이재명 대통령 유죄를 선고했던 그 판사입니다.
예, 그리고 나중에 대법원이 파기환송도 이 새끼 말대로 그대로 똑같이 했잖아요. 마치 보고 뺏긴 것처럼.
그렇죠. 그래서 지금 한성진이 맡고 있는 게 추경호, 그리고 이준수, 그리고 김용현의 위계공무집행 방해 이렇게 지금 재판을 맡고 있습니다.
네. 한성진 같은 사람은 재판을 맡으면 안 돼요.
예.
지금 볼 때 이 사람은 의도적으로 이재명 정부를 흔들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한테는 내란 사건을 주면 안 되는데 떡하니 줘놨어. 이게 이제 조희대의 그 꼼수인 거예요. 이 조희대가 이런 놈이에요. 아, 이런 사람들은 빨리 하루빠삐 그 서울중앙지법에서 내쫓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또 조희대를 내쫓아야 돼.
아유, 산 넘어 산이네요.
이게 참 얘기가 자꾸, 예, 그쵸, 꼬이죠. <laughs> 예.
네.
아, 참 답답스럽네요. 아, 내일도 재판이 있죠?
내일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내일 맞다. 내일이 아니라 모레.
예, 모레는 윤석열의 특수공무집행 방해 재판이 있거든요. 결심하는 날입니다.
자, 모레 그 26일 특수공무집행방해 결심일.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백대현 부장 판사가 26일 날 결심을 하고 1월 중순에 선고하겠다, 1월 16일에 선고하겠다라고 했던 그날이죠.
네, 맞습니다. 안타깝게도 제가 추첨에 당첨되지 못해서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네, 26일은 그러면은 별 다른 사과는 없나요?
예, 제가 한번 알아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겸사겸사 고향에 내려갔다 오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아, 연말이니까 좀 다녀오시고, 네, 또 오래간만에 가족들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고생 많이 하셨고요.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